안녕하세요, 카포먼스입니다. 요즘 들어 기온이 높아져 주차장에 잠시만 주차를 해놔도 내부 온도가 상당히 높아집니다. 그래서인지 여름철에 자동차 썬팅에 대한 니즈가 높아져 문의가 많은 상황인데요. 과거에는 많은 분들께서 썬팅을 어둡게만 하면 열차단이 잘 될 거라고 생각했겠지만 현재는 아주 디테일한 스펙들이 달라 이번 시간엔 썬팅 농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썬팅 스펙을 정하는 것은 썬팅 등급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썬팅 등급에 따른 스펙을 확인하려면 해당 브랜드 홈페이지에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등급별 차단율과 썬팅 비용을 비교해 보시고 본인 성향과 가장 알맞은 썬팅 등급을 선택하고, 초저가형 등급이 아니라면 자외선을 구십구 퍼센트 이상 차단하고 있기 때문에 총 태양에너지 차단율, 시인성, 필름 색상 등을 고려해 썬팅 필름을 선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썬팅 농도 선정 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프라이버시와 시인성입니다. 예전에는 무조건 밖에서 안이 안 보이게끔 어둡게 썬팅하는 것을 선호했다면 최근에는 프라이버시보다는 시인성에 더 중점을 두는 것이 트렌드입니다. 너무 어둡게만 썬팅을 하게 될 경우 운전자의 시야 확보가 어려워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고객분들의 선호도 변화가 일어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에 걸맞춰 카포먼스에서도 어두운 농도보다는 밝은 농도를 추천드리고 있으며 가장 많이 하시는 국민 농도인 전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측후면 십에서 이십 퍼센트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필름사마다 농도가 상이하니 썬팅 농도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카포먼스로 연락주시면 고객님 성향에 알맞은 썬팅 필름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모쪼록 무더운 날씨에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즐거운 카라이프를 즐길 수 있도록 곁에 있겠습니다. 그럼 안녕!